사코님 그 박스랑 디시브 쿨 타임 본 다음에 한번 저 이제 궁 이십 초 남았거든요. 진짜 진지하게 어? 요네 요네 마요네즈. 일단 이번 판도 어, 롤 시즌 십삼 미리 보기 느낌으로 피비 서버에서 플레이하고 있는데, 이번 판 무슨 템을 갈 거냐면은 제가 이것저것 연습 모드에서 좀 써보다가 되게 재밌는 템을 발견해가지고, 사실 막 이게 좋다 이렇게 약팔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저도 연구하고 좀 써보는 느낌이라서 뭐 너무 이제 뭐라고 하지들 마시고 댓글에 아 뭐 이런 템도 생겼구나 라고만 생각해주시면 될 듯. 그래서 아무튼 무슨 템 갈 거냐면 이 광휘의 미덕이라는 템인데, 또 요네가 사실 치명타템을 갔을 때가 캐리력이 가장 높긴 하지만 또 몰락한 왕의 검이랑 이렇게 탱템 섞는 그런 playmaking 그런 이제 템트리도 좀 이번 시즌에 재미를 많이 봤잖아요. 그래서 이번 시즌도 좀 어떻게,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템이 이제 궁극기를 사용하면은 초월 모드가 돼서 구 초 동안 저의 체력, 체력이 십 퍼센트가 증가하고, 이 초월 상태에서 천이백의 사거리에 우리 아군이 일반 스킬 가속을 얻어, 그러니까 쿨 타임 감소를 얻는다는 거죠. 회복량도 얻어가지고 되게 재밌어 보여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내가 피가 없을 때 궁극기를 쓰면은 내 최대 체력을 얻는 거야. 근데 이제 우리 아군한테도 좀 도움이 되는, 왜냐하면 스킬 가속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팀이 어떻게 보면은 그냥 supporting 요네 느낌이죠. 아 근데 이거 티모인지 모르고 나 뼈방패다가 방루를 들고 왔다. 그리고 이게 지금 파이크가 정글인데 이게 펫들이 생겨가지고 진짜 별의별 정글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지금 피비 서버 몇 번 하고 있는데 다음 시즌에 진짜 좀 많이 혼란스러울 것 같은 느낌? 별의별 챔프들이 다 정글을 돌 것 같아서 좀 무섭다. 막 이러다가 진짜 뭐 유미 정글 이런 것도 나오는 거 아니야? 승전보 나이스. 아 근데 스킬 써지는 거 보소. 진짜 너무 느리다. 아니 왜 예전보다 핑이 더 튀는 거 같냐? 점멸이 없긴 한데. 나이스! 잡았죠? 아 너무 좋았다. 어, 어, 어. 어우, 아 근데 이거 핑만 안 튀었으면 파이크도 잡을만 했는데.
솔직히 막 엄청 좋을 것 같진 않은데 그냥 재밌어 보여서 써보는 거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게 만약에 뭔가 암살자한테 원콤도 안 날 것 같고 기본 체력 방마저가 또 붙어있어서.
되게 나쁘지 않을지도. 진짜 완전 playmaking용 아이템이라고 해야 되나? 근데 보통 이거는 좀 렐이나 좀 playmaking 하는 서포터들이 많이 갈 것 같긴 한데. 자, 집공은 안 터져주면서. 티모 플래시 지금 칠 쿨일 텐데? 잡았다. 아 아쉬운데?
들어가시게. 어, 에코 궁! 아! 아, 너무, 아, 너무 아쉬운데? <laughs> 핑 차이 지지요. 이게, 이게 나도 kiting하기 힘든데 은근히 좋을 수도 있어. 왜냐하면은 상대도 원래 요네 궁을 면상궁을 쓰면은 사람들이 많이 반응하는데, 그냥 당연히 반응하는데 피비이 서버라서 점멸을 안 누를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나한테도 그 무게추가 실리는데 상대도 핸디캡이 실리니까 양날의 검 같은 느낌? 나이스. 뭐야 얘. 이러면 전령 막을만한데? 뭐야 얘.
안녕하세요.
<laughs> 핑 튀어가지고 궁을 못 썼네 오른이. 어어? 아 까비. 어? 팀은 보자. 할만한데? 아, 여기 와드겠다. 뭐야. 아, 깜짝 놀랐네. <laughs> 어이, 아, 놀래라. 아니 이거는, 아니 이거는, 아 근데 이걸 유미가 먹었네? <laughs> 다음엔 둘이 말고 셋이서 오세요. 우리 팀 엉마티 캐릭이 두 개나 있네. <laughs> 에코랑 요네. 아니 샤코까지 세 명인가? <laughs> 엉, 엉, 엉마티, 엉마티 세 명이네? 오케이. 광휘의 미더덕 나왔다. 다른 템도 좀 실험해보고 싶긴 한데 다른 템도 재밌는 거 많던데. 막 골리앗? 체력 막 팔백 넘어가는 막 강철심장. 이게 이제 골리앗이라는 템이었는데 이름이 바뀌었네. 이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. 오케이, 다들 저한테 집결하세요. 총 공격. 광휘의 미더덕으로 당신들 피흡이랑 supporting 요네 갈게요. 나이스. 아, 저거 못 잡은 거 너무 아깝다. 아무튼 지금 어 지금 이거 보이죠? 머리에 동자스님 이거 태양인 된 거 보이죠? 이게 이제 이거 발동되는 동안 스킬 가속이랑 피흡 준다는 소리. 우리 아군한테. 나 최대치로 늘어나고. 근데 혹시 내 케이디 못 보셨나 이지요? 너무 건방지신데?
<gasps> 뭐야 이거 강철 심장 이즈는 뭐냐? 심장이 두 개야? 너 뭐 박지성이야? すごい. 형들 와봐, 내가 스킬 가속 줄게. 자, 스킬 가속 발동됐어. 활개 쳐봐. 어떻게 좀 늘어나는 게 보이나? 몸빵 내가 할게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으앗! <laughs> 뭐야 그 댓글 알바식 리액션은? <laughs> 나 그렇게 하라고 시킨 적이 없는데? 뭔가 좀 더 애매했었나? 여기서 탱, 탱템 하나 더 가보자. 여기서 중무나 거드라 가면 좋을 것 같은데. 자, 총공격 갑시다. 내가 태양인으로 만들어줄게 님들. 자, 님들 힐이랑 버프 드릴게요. 자, 파티 맺으시고요. 요미로 갑니다. 님들 강해지고 싶어요? 나를 따르라. 자, 태양인이야. <laughs> 아니 잠깐만, 그 스킬 가속이 늘어난다고 궁을 박으시면 어떡해요 엘코씨. <laughs> 더 싸고 좀 솔라리오네요? 낭만이 없잖아. 샤코님 그 박스랑 디시브 쿨 타임 본 다음에 한번, 저 이제 궁 이십 초 남았거든요? 진짜 진지하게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들어가셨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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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합니다. 나 그럴 생각은 없었는데. <laughs> 잠깐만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 와, 나 진짜 숨 참고 딜했다. 아니 근데 이거 솔직히 팀한테 막 엄청 좋은 건 모르겠는데 그냥 탱킹이 지리는데? 이게 그냥 재발견인데? 템트리의 재발견? 아니 근데 이거는 그냥 내가 잘해서 잘 커서 센 건가? <laughs> 템트리가 뭔가 요네가 쓰기에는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니까 막 눈에 띄는 스킬 가속은 없다는 거지. 지금 여러분들의 그 스킬창을 보고 얼마나 좀 줄어드는지 진지하게 한번 평가 좀. 이건 팀원들이 진짜 덕택을 봐야 좋은 템트리라서. 이거 지금 미드에서 한타 한번 해보자. 일반 스킬 많이 써주셈. 지금 마구마구 쓰셈.
뒤 일단, 일단 뒤에 파이크 있고. 일단 궁 썼어. 태양인? 태양인 모드? 스킬 막 써, 스킬 막 써. 어?
날뛰고 있습니다.
스킬, 스킬 님들? 스킬 죽지 말고 스킬 좀 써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니 왜 다 뒤져 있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니 씨. 육 초에서 오 초 된다고? 다시 가자. 커트해. 육 초에서 오 초가 아니라 몇 초 된다고요? <laughs> 우르프 하는 줄 알았다는데? <laughs> 끝나고 일당 받아가세요. 내가 특별히 줄 건 없고 원조김밥 한 줄씩 내가 일당 배급해줄게. 너무 감동스럽다. 자, 진짜 보여줄 때다. 일단 내가 탱킹 중. 나이스. 아, 에코 W랑 너무 잘 들어갔다 다. 아, 지지 고생했습니다. 그 피비 서버 이제, 그러니까 프리시즌 들어서서 또 이것저것 뭐 템도 많이 나오고 또 여기서 또 달라질 수도 있겠는데 무슨 템을 또 연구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 광휘의 미더덕인가 이거 뭐시기 있잖아요. 이거 여러분들 제가 대신 희생했습니다. 쓰지 마세요. 네, 이거는 그냥 옛날 몰락 태블방 처음 발견했을 때 그런 tanky함은 있는데 뭔가 막 팀한테 엄청 도움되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아. 차라리 이거 갈 바에 저녁 감주나 솔라리 막 이런 거를 갈 듯? 물론 그것도 안 가긴 하지만 그냥 재미로만, 예, 봤으면 좋겠네요. 그냥 저도 어떤 템인지 궁금해서 연구 느낌으로 간 거라서. 아무튼 지지. 그래도 재미는 있었다. 낭만은 있었다. 인정? <laughs> 주모 오늘 장사 끝. 샷다 내려.